30분 전이죠. 10시 29분에 서울 전역에 이태원 참사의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사이렌이 저녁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 이태원 참사 기억식에 정부 관계자들도 참석을 했어요. 김민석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공식 추모 행사 정부 관계자들 참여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10월 29일이 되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태원 참사를 떠올릴 수밖에 없어요. 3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3년 동안 도대체 뭐가 바뀌었는가. 아마 그 희생자 가족들에게는 그 3년이 정말 어제 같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그래서 지금 정부 대표가 참석하고 이제 이태원 참사 시민대책회의 또 서울시 그리고 참사 유가족 협의회 다 함께 기억식 광화문 광장에서 하고 있는데요. 이태원 참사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이 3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다고 유가족들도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 참사를 안타까워하는 또 분노하는 시민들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박성민 최고위원 좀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이제 유가족들 인터뷰를 좀 많이 읽었어요.
네.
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여전히 어떤 2차 가해가 계속 이어져서 너무 힘들었다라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결과적으로 이제 이태원 참사 합동 감사 결과가 23일에 발표를 했어요.
네.
이번에 정부가.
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용산 대통령실 이전 때문에 관련 집회를 관리하는 데 경비 인력이 좀 집중이 되면서 참사 당일에 이제 이태원 일대에 경찰 경비 인력이 배치되지 않았다라는 어떤 사전 대응의 미흡, 그다음에 사후 대응의 미흡도 좀 지적이 됐어요. 이제 용산구청의 초동 대응도 미흡했고, 심지어는 이제 사고 발생 당시에 이제 당직 근무를 서고 있던 재난관리 담당자가 이제 윤 전 대통령을 비판하는 그런 비판 전단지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었다라고 이제 알려졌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뭐 재난관리에 책임이 있었던 단위들에서 전혀 책임을 다하지 못했고, 그러면서 사전 대응도 사후 대응도 굉장히 미흡했다. 그것이 이제 참사를 어떻게 보면 조금이라도 이제 인명피해가 적게 할 수 있었던 일이었음에도, 혹은 아예 없이 할 수 있었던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대비도 못했고 뒤에도 대처를 잘 못했다. 뭐 여러 번 신고가 있었다라는 건 모두 아시잖아요.
네.
이제 그런 면에서 어떤 책임자들에 대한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졌는가도 좀 돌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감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잖아요.
네.
걸리다 보니까 그 사이에 이제 유가족들은 침묵이 가장 고통스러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여전히 2차 가해성 발언이나 뭐 놀러 가다 그런 거 아니냐, 놀다 그런 거 아니냐, 뭐 어떤 피해자들을 향해 화살을 돌리는 그런 말들이 너무 아팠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전문가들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건 이게 사회적 참사였기 때문에 사회 전체가 이 집단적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진짜 진정한 추모가 과연 우리 사회에 그 몇 년간 있었는가를 좀 돌아봐야 될 때인 것 같고, 유가족들의 목소리 그리고 피해자들에 대한 2차 가해 이런 부분들도 좀 멈춰야 되는 것 같고, 유가족들의 목소리에도 좀 더 귀를 기울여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안타까운 것은 그러니까 159명의 목숨을 앗아간 사건인데, 희생자 탓을 하는 목소리, 정말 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유가족이나 친구나 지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네, 두 분은 또 어떻게 보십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사건은 정치적으로 비화되지 않는 편이 유족들을 위해서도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뭐 사실 아까 용산 이전 때문이었다라고 하는데 그 기사 댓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고 있거든요. 정부 발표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하나 기억나는 게 참 이게 적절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공감을 받은 댓글입니다. 차라리 대통령이 방귀 껴서 사고 났다고 해라. 이런 힐난 섞인 반응들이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광화문 일대에도 사실 이태원 그 주변 가보시면은 그 사고가 났던 그 장소, 거기랑 비슷한 경사를 가진 골목이 이태원 구석구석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골목에서 사고가 났다라고 해서 이것이 인재라고 이야기하기가 굉장히 좀 모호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인재라고 할 거면 그러면 누가 사고의 책임자냐라고 하는 게 명확하게 드러나야 되는데 지목되는 사람이 지금 없잖아요. 그러니까 총체적으로 우리 제도권이 너무도 해당 사건에 대해서 괄시를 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이태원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거의 이제 이태원이 죽어있는 상권이었다가 코로나 이제 규제가 해제되고 난 직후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응집된 그런 뭔가 그 대중들의 염원이 담겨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인파가 예상보다 몰렸던 이런 복합적인 상황들이 어우러져서 만들어졌던 그런 전 참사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을 정치적 공방으로 끌고 가니까 오히려 좀 이런 조롱과 힐난까지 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사고가 나면은 자정을 하고 해결을 하는데 방점을 찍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해결책조차도 지금 저는 여러 가지 판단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제가 최근에 이태원 쪽 돌아가는 분위기나 이런 걸 취재를 좀 해봤거든요. 인원 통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할로윈을 대비해서. 그런데 이태원에 여러 상권이 있고 자영업자들이 있고 소상공인들이 있는데 인원 통제 때문에 오히려 이 지역 상권 활성화와 회복이 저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런 규제가 앞으로의 모든 사고를 차단할 수 있는 만병통치약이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자유와 책임, 이게 뭐 안전과 통제, 이 어딘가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것이 전 제도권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해결점에 방점을 찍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공교롭게도 정권이 바뀐 뒤에 이제 감사 결과가 나와서 정치적으로 그렇게 약간 오해를 받거나 해석이 되거나 이럴 여지가 있긴 하지만 사실 이제 감사를 하는 이유는 이거죠. 이 참사가 과연 막을 수 있는 사고였냐, 재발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어쨌든 그동안에 이 전까지는 그 특별 경비를 했던 인원이 왜 이태원 참사가 일어난 해에는 없었는지, 왜 용산서가 조치를 하지 않았는지, 이걸 이제 시스템적으로 짚어본 결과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비 인력 얘기가 나왔을 거예요. 한남동으로 이제 청와대에서 관저도 한남동으로 이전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용산으로 이제 대통령실이 이전을 하면서 그쪽에 특별 경비를 서면서 서울 전체 이제 경찰 경비 인력이 집중이 됐다. 그래서 헬로윈데이에 대비를 해서 집중 경비를 세울 경찰 인력이 부족했다. 이제 이런 감사 결과가 나온 건데, 어쨌든 그거는 이제 막을 수 있었냐 없었냐, 뭐가 제도적으로 문제였냐를 짚어보는 과정에서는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문 대변인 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런 게 한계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안타까운 사건을 어떤 정치 쟁점화 시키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이번에도 정말 드는 게, 그러니까 지금 어떤 그 감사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뭐 대통령이 용산으로 이전한 탓이다라고 이야기는 하시는 분들도 생기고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그 당시에 경비 인력이 거기에 그렇게 많이 배치됐던 건 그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하는 대규모 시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시위대를 통제하고 거기에서 생길 수 있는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경찰 병력들이 차출되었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반대로 그분들이 만약에 용산으로 안 옮겼으면 그날 시위 안 했을까요? 그럼 다른 곳으로 갔었고 결국에 지금 경찰 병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그쪽으로 차출이 됐겠죠. 그러니까 이걸 단순히 지금 뭐 이게 대통령 탓이다, 그러면 또 반대로는 그럼 그때 시위했던 사람들 탓이다 이렇게 얘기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 당시에 뭐 민노총이나 뭐 촛불 뭐 행동, 승리 행동 뭐 이런 대규모 시위가 있었으니까요. 뭐 자유선진당 뭐 이런 데까지. 그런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때 항상 이런 추모의 마음이 있고 실제 피해자분들이 계시고 유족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말이 항상 조심스럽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이 한 가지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가 그런 거를 다 처우할 수 있을 만큼의 경찰 병력을 가지지 못하는 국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는요, 군대에 가는 병역 인구가 많아서 병사로도 쓰고 의경, 전경 등으로 빼서 우리가 그 인력들을 충분히 저렴한 가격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우리가 확충해서 쓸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저출산의 여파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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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 남자애들 숫자는 줄고, 그래서 이미 의경, 전경 다 해체된 지 오래고요. 이미 전방의 군 병력들까지 해체되고 있는데 다 좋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이런 소요 사건이 있었을 때 그 경찰들을 거기에 미리 배치할 수 있을 만큼의 경찰 확보할 수 있냐, 그 예산 마련할 수 있냐, 그만큼 경찰 뽑을 수 있냐, 이런 얘기들은 사실은 어렵거든요. 국민 여러분들한테 이 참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당연히 다 안타깝게 생각하시죠. 그럼 이런 참사의 재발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예산을 이 정도 확보해야 막을 수 있는데 그걸 위한 증세에 동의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이 또 달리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정치 쟁점화 시켜가지고 누가 잘했니를 하기보단 현실적인 대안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데 저는 안타까운 게 민주당 쪽에서 과거에는 야당이었으니까 뭐 비판하는 것만으로 끝날 수 있었지만 지금 여당이잖아요. 그럼 좀 더 현실적인 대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으면 하는 게 있는데 너무 또 이런 감성적인 추모에만 집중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날 당일에 이태원에 있었어요. 그 사고가 터지기 전에 다른 지역으로 갔습니다만. 그리고 제가 굉장히 자주 가는 곳입니다.
네.
거기가 굉장히 길이 안 좋아요.
네.
굉장히 흔히 얘기한 난개발스럽게 되어 있는 곳이고요.
네.
그럼 그거를 지금까지 그 아스팔트 재정비하고 이런 공사 안 하잖아요. 지금도 그래서 그게 보시면은 뭐 그래서 그때 아니 어떻게 위에서 넘었는데 중간에서 뭐 압사가 일어날 수 있냐 막 여러 가지 얘기가 많았는데 거기가 되게 기하학적으로 생겼어요.
맞아요.
아스팔트 같은 게 딱딱 정비가 안 돼 있고, 예, 굴곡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이렇게만 굴곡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도 굴곡이 있고 어떤 단계에서는 이렇게도 굴곡이 있고 정말 난개발적인 아스팔트거든요.
그리고 병목 현상이 딱 일어나기 좋게. 아, 네.
근데 그거 다 갈아엎고 깔고 하려면은 거기 지역에 뭐 땅이니 뭐 거기에 영업하시는 분들에 대한 보상이니 복잡하니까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조치는 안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추모하자, 기억하자, 이게 과연 정말 그 국민들이나 어떤 이런 안전을 위하는 일인가, 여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사실 참사의 원인은 정말 복합적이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이제 정부에서 감사로 밝혀낼 수 있는 건 정부 대책, 뭐가 미진했는지, 뭐가 미흡했는지, 앞으로 뭘 바꿔야 되는지 이거에 집중할 수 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그 결과가 나왔을 텐데, 사실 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이게 21세기에 대한민국 서울에서 이렇게 159명이 압사당한 거잖아요.
놀라운 상황이었죠.
이게 왜 정말 저는 이제 그 3년 전에 그 속보를 보고 이게 믿을 수가 없어서 이게
네.
숫자 자체가 믿을 수가
진짜라고?
그렇죠.
없었죠.
네. 그리고 압사라는 그 충격 자체, 그 단어가 주는 충격,
네.
그렇죠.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도심 한복판에서.
저는 진짜 아찔했죠.
서울에서?
왜냐면 원래 당일에 그날 친구들하고 이태원에서 보기로 했는데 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른 데로 간 거니까.
네.
그래서 저는 그때 나눴던 대화들이나 그때 이태원에 사람 많았을 때 축제였으니까 가서 제가 찍은 영상들, 대화 친구들이랑 나눴던 대화들 다 남아있는데 지금도 저는 아찔해요.
정말 아찔했겠네요. 네.
그래서 그날 전화도 진짜 많이 받았습니다.
네.
혹시 너 거기 있냐.
예, 예.
근데 이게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이게 너무 한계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그 당시에 만약에 경찰이 있었다라고 칩시다. 경찰이 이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 근거가 굉장히 부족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로 얘기해서 지금이야 이 끔찍한 사고가 일어난 거에 대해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하니까 경찰들이 어떤 조치를 했어야 된다고 치지만 그게 굉장히 위험한 게, 그렇다면은 안전을 문제로 경찰이 자의적으로 판단해서 대중을 통제해도 되는가? 시민들을 통제해도 되는가? 이런 문제로 넘어가거든요.
거꾸로 얘기해서 반대로 그 당시에 그 집회 시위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굉장히 대규모의 집회 시위가 있었잖아요. 근데 오늘 뭐 이태원 축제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오늘 시위들 하지 마십시오. 경찰이 판단했을 때 위험합니다. 다 해산하십시오.
음.
그럼 그 시위대들이 그 얘기를 들었을까요? 그럼 거기에 만약에 불응했을 때 경찰이 어디까지 조치를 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사실은 당연히 모든 이런 일의 책임에 그 당시에 있는 어떤 조직의 책임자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건 맞지만 이런 걸 좀 적극적으로 행정할 수 있게 세부적인 사안을 마련해야 될 입법부의 책임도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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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일단은 몇 가지 좀 짚고 싶은 건 이게 정치적으로 끌고 갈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정치적으로 갔던 이유는 일단 용산 이전으로 인해서 생겼던 여파가 있었던 건 사실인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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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시위를 한 사람들한테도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고 하셨지만 사실 그렇게 치면 시위를 하게 만든 윤 전 대통령에게도 책임이 있다로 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뿐만 아니라 어쨌든 팩트는 헬로윈이라고 하는 그 행사가 그런 축제가 그 해만 있었던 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사안의 이 원인을 규명하는 과정에서 사전 대응이나 사후 대응이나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게 처음 있었던 행사나 축제가 아닌데 왜 그 해에 그렇게 됐었는가를 짚어보면 결국 이제 뭐 경찰이 어디까지 통제할 수 있냐라고 하셨지만 분명한 건 이 혼잡 경비를 담당하는 경찰의 역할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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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뭐 대규모의 축제나 어떤 지자체 단위의 행사가 있을 때 경찰 인력을 배치할 필요가 없죠.
네.
왜?
음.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사실 혼잡 경비 혹은 인력 관리 혹은 어떤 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소한의 예방을 할 수 있는 국가 단위의 기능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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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인력이 그때 그 현장에 제대로 배치되지 않았다.
음.
왜?
네.
그 시위를 막으러 갔으니까.
직전 해까지는 했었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청와대 출신들도 이 끔찍한 사태에 대해서 말을 했을 때도 이제 당시에는 이 행사가 항상 똑같은 시기에 열리고 처음 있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항상 그 대규모 인파에 대해서는 예상을 할 수 있었고 어떻게 보면 그 해 같은 경우에는 예년보다 더 많은 숫자가 몰릴 거다.
음. 음.
왜냐면 이제 코로나 이 시기가 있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예상이 됐는데 이런 혼잡 경비를 담당할 수 있는 경찰 인력의 배치도 부족했고 심지어는 여러 번의 신고 전화 그리고 지금 정말 큰일이 날 것 같다라고 하는 시민들의 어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고 요청이 있었는데도 그럼 그 지자체 단위에서 뭘 했느냐, 재난 문자는 제때 발송이 됐냐, 그것도 사실은 그 뒤에 발송이 되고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이 초동 대처가 부족했던 건 팩트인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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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과정에서 당연히 정치인들이 들어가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책임 있는 단위에 있는 사람들이 정치인들이었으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정치적인 사안으로 비화가 됐다가 아니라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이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묻는 과정에서 얘기가 당연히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이 사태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는 시선이 필요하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뭘 해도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가 아니라 뭘 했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수 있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묻는 과정이라면 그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해야지. 그럼 이러지 않았으면 달랐을까? 이러지 않았으면 안 일어났을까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는 오히려 유가족들한테 좀 상처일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정쟁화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논리라고 하면은 코로나 때 사실 불필요한 강력한 규제를 2년 동안 하면서 이태원 때 그 쏟아내야 될 에너지들을 응축되게 만든 문재인 정권도 책임이 있는 것이고요. 2년 만에 이게 코로나 규제가 해제가 되면서 상권이 엄청나게 활기를 띠었거든요. 그때 MBC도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면서 이번 행사가 역대급 행사가 될 것이다. 바이럴 태웠거든요. 그렇게 인파몰이에 나선 언론도 책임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치면은 용산으로 이전했기 때문에 뭐 사실 당선인 시절부터 민노총을 위시한 그런 반국가 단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 단체들은 선제적 탄핵을 얘기하면서 시위를 했습니다. 그걸 윤 대통령이 시위를 유발했으니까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앞뒤가 전혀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과성이라고 하는 것은 명확하게 이 해결책이 도출될 수 있는 것을 인과성으로 저희가 제시를 해야 하는 거라고 봐요. 용산 이전 때문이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용산 이전이라고 하는 게 비가역적일 수가, 그러니까 이미 비가역적인 선택이었던 것이고, 그럼 용산 이전을 안 했다라고 하면은 이를테면은 광화문에 청와대가 있잖아요. 광화문에 시위대가 몰려서 광화문에 경찰 인력들이 배치가 됐는데 뭐 이제 경복궁 인근에서 비슷한 사고가 났다라고 하면은 용산 이전을 안 했기 때문에 사고가 났다라고 할 거냐, 이런 모순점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고 그 자체에 대해서 해결책을 모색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경찰들도 사실 그때 그 자영업자들이 엄청나게 고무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2년 만에 이게 상권의 활기가 도니까 만약 그때 선제적으로 경찰이 사람 많이 올 것 같으니까 통제하겠다라고 지금처럼 했으면은 상권에서 동의를 했을까요? 자영업자들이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권한이라고 하는 것도 집회 시위라고 하는 공식적인 행사, 신고된 행사가 있을 때는 통제권을 발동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집단으로 모였을 때에 대한 가이드라인과 규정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단순히 시위 사람들이 많이 모였고 신고가 들어왔다라고 해서 어디까지 보고를 해야 될지에 대한 레퍼런스나 프로토콜이 전혀 없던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경찰들이 안일하게 대응했다라고 하는 정도 책임을 묻는 것은 맞고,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프로토콜과 규정을 만들어야 한다라고 한다면 누가 이걸 반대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엉뚱하게 전 정권에서 용산 이전에서 사고가 났다라고 해버리니까 조롱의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관계가 몇 가지 맞지 않죠.
근데 그 감사 결과가 전적으로 용산 이전 때문에 이태원 참사가 났다.
예. 예.
그런 의미는 아니죠.
네.
정부와
여파를 얘기를 하는
네, 원인 중에 하나였다.
행정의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게 얘기하신 바와 같이 그 당시에 서울에 있는 그 기동대만으로 부족해서 경기도권 기동대까지 출발을 했고요.
책임을 얘기를 하는 거죠.
당시 업무 배치가 되어 있지 않던 두 개의 경비단 같은 경우도 그 제대 단위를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예비대로 편성돼 있던 거지 그 사람들이 놀고 있던 게 아닙니다. 어떤 사건이 터질지 모르니까. 물론 그 예비대가 그럼 이태원 사건이 터졌으면 거기에 투입됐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거기에 대한 미흡한 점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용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지금 얘기한 바와 같이 청와대에 있었으면 그쪽으로 시위대가 갔기 때문에 어차피 그쪽으로 투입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생긴 이유지 여기가 위치가 어디였냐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그쪽으로 가가지고 배치가 됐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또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뭐 지자체 행사나 뭐 어떤 축제가 있을 때는 경찰이 배치하는, 우리가 지금 이태원 축제 축제 하니까 이게 어떤 축제라고 하는 거지 사실 이거 축제 아닙니다. 그냥 이태원이라는 날, 어떤 특별한 날에 그냥 사람들이 거기서 모여서 논다라는 게 그냥 자기들끼리 그렇게 왔던 것 뿐이지 무슨 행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주체자가 없죠. 예.
그러면은 경찰이 그것처럼 어떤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래서 그 당시에 터졌을 때 제가 경찰 직무법에 그 관련된 법안을 찾아봤어요. 있기는 있어요. 경찰 직무법 5조에 뭐 안전의 위험이 있을 때에는 뭐 경찰이 시민에게 경고할 수 있고 뭐 이것을 왜 피난을 시킬 수 있다라고는 되어 있는데 딱 그게 끝이에요. 그 위험이 어떤 정도가 돼야 위험이라고 경찰이 판단할 수 있을지도 모르고, 피난을 시킨다는 게 어디까지 경찰이 어떤 강제력을 쓸 수 있는지도 명시되어 있지 않아요. 그럼 만약에 경찰이 어쨌든 직무법 5조 있으니까 내가 이걸 자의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시민을 통제하겠다라고 하면 이게 진짜 위험한 소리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안타까운 것은 이런 거죠. 이제 해마다 헬로윈데이가 되면 10월 말이 되면 이태원에 굉장히 많은 인파가 몰리고, 그래서 2020년, 2021년 용산서 관할서는 이제 그걸 계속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행사가 헬로윈 때 이태원이 어느 정도로 사람이 몰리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2020년이나 2021년은 어쨌든 경비 계획을 세워서 최소한의 이제 뭔가 이제 그 경찰 인력을 배치를 해서 조정을 했고, 그런데 그 해에는 사실상 무방비 상태였던 거죠. 어떻게 해야 되냐, 왜 무방비 상태였냐, 이게 이제 감사 결과로 나온 것이고, 근데 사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헬로윈 아까 10월 29일에 3년 전에 그런 우리가 지금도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참사가 났는데, 그럼 이 대한민국 서울의 이 과밀 사회가 3년 동안 바뀐 게 있느냐.
그래서 사실
예, 그런 것도 저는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용산 이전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생겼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죠.
예.
하지만 용산 이전의 여파 때문에 관리 공백이 생겼던 건 맞기 때문에 그게 분석을 했을 때 원인으로 나왔다면 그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용산 이전 때문에 아, 윤 전 대통령이 이 이태원 참사가 생길 걸 예견하고 용산 이전을 했어. 이게 아니라 어쨌든 용산 이전을 통해서 생긴 여파들이 있잖아요. 뭐 아주 간단하게는 뭐 교통체증이라든지 뭐 이런 게 뭐 늘어났을 수 있는 거고 집회 시위가 늘어났을 수 있는 거고 인근에. 근데 그것과 별개로 이 참사에 대해서 원인을 분석할 때 집중할 때는 말씀하신 대로 이 몇 년간 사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우리 사회의 문화처럼 자리 잡았던 이 사람들이 몰리는 이 특정한 행사 시기가 있는데 그 해에만 그럼 왜 그랬을까? 그 전에는 관리할 수 있는 경비가 다 이제 배치가 되고 했었는데 이게 그 해에는 왜 부족했을까? 혹은 왜 공백이 생겼을까를 봤더니 이 시위를 막느라 이제 가 있었다라던가 혹은 이거에 대해서 뭐 신고가 있었음에도 그 뒤에 대처가 부실했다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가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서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죠. 관리 공백이 있었다, 부실했다. 그 뒤에 지자체의 대응도 부실했다. 심지어 뭐 용산구 보건소가 뭐 신고를 받고 출동해서 온 시간도 1시간 넘어서 현장에 도착을 했고 이 중증도 환자를 분류하는 거나 뭐 초기에 어떻게 보면 대처를 좀 빠르게 할 수 있었던 사람들을 분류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느리게 했다. 재난문자도 발송이 늦었다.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그리고 이 용산구에서 뭐 당직을 서고 있던 사람이 뭐라고 있었냐? 전단지 떼고 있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이런 것들은 객관적인 사실이잖아요. 그날 있었던. 그렇다고 하면 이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서 논의를 해야지 이걸 전체적으로
인정하라는 그러니까
뭐가 달라져요?
아까 돌아보는 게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올해 그 헬로윈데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냥 뭐 인파가 몰리든지 말든지 그냥 뭐 경찰 역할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뭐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또 둬야 되는 것인지 이걸 아마 짚어보기 위해서 우리가 회고를 하고 짚어보고 감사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년 그 할로윈 축제 가는 사람이었고 그때는 사람 너무 많아서 갔다 빠져나왔지만 제가 현실적으로 거기 대응하는 거는 그쪽을 재개발을 좀 해야 돼요.
네. 네.
왜냐면 거기 길이 너무 안 좋은데 사람들은 계속 모여요. 그래갖고 이태원 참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거기 가는 사람들도 그래도 좀 경각심을 느껴서 그렇지 제가 거기에 정말 자주 갔던 사람으로서 하는 얘기인데 그 경찰 인력 배치됐어도 만약에 이런 참사가 있지 않았으면 그 통제 안 따랐을 거예요. 이거는 정말 제 말이 맞을 겁니다. 그러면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지형이에요. 거기 한 번만 가보시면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 겁니다.
네.
그런데 지금 3년이 지나도록 아직도 거기 정비 사업을 안 해요.
그리고 문화적으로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많이 밀집한 곳에서는 어떤 이런 압사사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대비를 해야 되는지 그 3년 동안 혹시 그런 뭐 교육이나 아니면 그런 얘기 뭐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왜냐면
저는 사실 지하철역도 요즘에 이제 이태원 참사 3주기가 다가오니까 언론들이 이제 다 돌아보는 기획을 하는데 이제 사실 이제 동아일보가 이제 그걸 짚어봤더라고요.
그렇죠.
지하철역을 다 분석을 해본 거예요.
아, 거기도 정말.
네, 1평방미터당 2.5명이 되면 이미 그런 위험한 상태인데 주요 역들은 다 4명,
그렇죠. 맞아요.
현실적으로 어렵죠.
4.5명 뭐 이랬던 거죠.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까지 운 좋게 그런 사고가 안 난 거지 언제든지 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저만 해도 지하철 타고 9호선 그 진짜 제일 출퇴근 시간에 많이 타는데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안타까운 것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네.
사실 세월호 때도 그렇잖아요.
네.
세월호 때도 굉장한 정치적인 상황이 비화가 됐고 지금까지 추모를 하고 있지만 정작 해상 사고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해상 뭐 그때 뭐 산적하는 게 문제고 무슨 뭐 화물을 너무 많이 실었다라고 하는 것도 문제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뭐가 개선됐는지 전 잘 모르겠거든요. 전 이렇기 때문에 정쟁화가 무섭다라고 하는 거고 사실 이태원 특별법을 통과시키기는 했죠. 여야가 합의로 통과를 시켰는데 거기 들어간 내용들은 대부분 배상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근데 지금 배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관련된 뭐 시행령이 됐건 법안이 됐건 규정들을 만들고 이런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재발 방지를 할 건지가 있어야 하는 것이고 지자체 내에서도 내규를 통해서 어떻게 통제를 할 건지, 경찰들의 권한 어디까지 줄 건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태원 특별법 말고는 논의한 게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쟁화라고 하는 것, 뭐 이제 용산 이전하는 게 문제인 건 맞죠라고 하시지만 그 자체가 저를 비롯한 이 국민의힘 지지층이나 정권들이 받아들였을 때는 이미 정쟁화 시도로 읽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무안공항 참사 때 그 둔덕 누가 설치했는지를 따져 물으면서 그 둔덕 설치한 사람의 책임지서 그건 사실이잖아요 라고 하면은 이건 역시 정쟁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세월호 때나 이태원 때 이런 것들을 좀 반면교사로 삼아서 니 탓 내 탓 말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 시스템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좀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예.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가장 안타깝고 최악인 것은 이제 정쟁만으로 끝나는 거죠. 근데 뭘 바꿔야 되는지, 뭘 고쳐야 되는지 이걸 사실 정치가 해야 되는 거기
그래서 네, 얘기
그렇죠.
때문에.
나오는 게 이제 뭐 집단적인 트라우마를 이제 치유할 수 있는 심리센터 만드는 어떤 구체적인 조치나 아니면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사실은 뭐 용산 이전 다 빼고 얘기하면 그 얘기도 나오거든요.
네.
어쨌든 지자체 단위에서 이 재난 대응 역량이 굉장히
네.
아, 그거 잘못한 게 맞아요.
부족하다.
제가 봤을 때.
네.
그렇잖아요. 뭐 매뉴얼은 있죠.
해야 돼요.
한계가 있죠. 그러니까 예년보다 많을 거라는 게 예상됐는데도 아무것도 안 했죠.
아니 한계가 있는 게 아니라 매뉴얼이 있는데 그걸 실행할 수 있을 만큼의 뭔가 인지가 되어 있느냐, 그건 따져봐야 되는 거죠.
엄청 부실해요, 그죠, 매뉴얼.
그러니까 그게 부족했던 게 너무 드러났던 사건이었고, 감사원에서도 뭐 용산 이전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거기서도 이런 참사가 왜 생겼느냐를 볼 때 이 지자체 단위의 뭐 기초 단위에서 이거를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이 너무나 부족하다, 부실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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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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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 조목조목 단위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뭐 보건소면 보건소, 뭐 경찰이면 경찰, 구청이면 구청, 이 행정 단위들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그건 분명히 돌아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또 유가족들 입장에서 좀 우리가 좀 헤아려 보고 분명히 좀 짚고 가야 되는 건 이 관련한 어떤 뭐 공무원들에 대한 징계 그 기한 같은 게 있는 거죠.
음.
시한? 뭐 이른바 공소시효처럼.
음.
그게 이제 3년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나버리면 어떤 책임도 이제 물을 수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이 원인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발표도 사실 몇 년이 걸렸고, 그 과정 가운데 이제 좀 안타깝게 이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에 대해서 사실은 계속된 2차 가해가 있었고, 근데 이 책임자들에 대한 처벌도 시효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일시정지를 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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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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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책임을 묻는 이 과정이 이제야 어떻게 보면 좀 더 진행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런 얘기들도 많이 나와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결국에 저는 그런 2차 가해가 이어지고 하는 것도 큰 틀에서 보면 뭐 정치 얘기 다 빼고 하면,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 참사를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유가족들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서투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피해자 탓을 하게 되거나, 그러니까 이 아픔이 너무 크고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사실 인정이 안 되는 거거든요, 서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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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유가족들이 고립돼서 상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집단적 트라우마의 치유의 단계로 좀 나아가려면 구체적인 조치들이 필요하다 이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좀 안타까운 게 이게 이제 아까 전에 이야기를 할 때 뭐 예를 들면은 이게 뭐 우리 사회 모두의 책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쨌든 짧게 부탁드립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 모두의 책임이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런 걸 받아들이기 힘들어하세요. 왜냐면은 거기에 내가 무슨 책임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사회 모두의 책임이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좋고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런데 그것을 마치 누군가에게 책임자 찾기용으로 쓰이기 시작을 하면 거기에 대한 반발이 나올 수밖에 없고 결국 거기에 대한 화살촉은 피해자들을 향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유족분들의 마음을 달래고 뭐 이런 걸 이야기할 때 우리가 단순히 뭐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만 하자는 게 아니라 워딩도 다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 정쟁화가 되면 그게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더욱 정쟁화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제 운이 좋아서 나는 살아남았다, 안 당했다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인재 참사는 반복이 돼서는 절대 안 되고, 그래서 어쨌든 정책적으로 또 구조, 문화적으로 바뀌어야 될 거 짚어보고,
많습니다. 이번에도 관련 일정 보고가 지자체장한테, 용산구청장한테 올라갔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일정이 있고 이런 거는 지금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이런 것들은 중앙정부 협조 요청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관련해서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관리를 했는지 좀 알아봐라.
네. 네. 아, 해야죠.
이게 사실 정상적인 저는 업무 시스템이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적극적으로. 네.
근데 세월호 그 뒤로도 아직까지 지자체는 능동적으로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이 부분, 그 당시 지자체장은 민주당 출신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정파성을 떠나서 지자체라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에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나 이런 것들도 좀 고찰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